바닷가에서 이제 서핑을 막 하고 쓰레기가 이제 듬성듬성. 아니, 자연에 가장 맞닿아 있는 사람들이 왜 유독 서울보다 조금 더러운 환경에 이렇게 있지? 근래에는 소리바다에 이제 부사장이 되면서, 근데 그것도 막 물어요. 도대체 소리바다가 왜? 왜? 드라마 같은 스토리예요. 진짜. True true true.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본명 전성곤이고요. 활동명으로는 곤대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십여 년 전쯤에 그 우리나라의 젊은 사람들이 캠핑을 하면 좀 어떨까라는 데서 좀 이제 프로젝트 팀을 하나 만들었어요. 캠핑팀을. 거기에 이제 대장을 맡게 됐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다들 곤대장으로 그냥 함축시켜서 그냥 사고를 치는 사람, 좋은 일을 만드는 사람. 요즘에 부캐가 좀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이미 십여 년 전부터 만들어져 있는 부캐, 곤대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하는 일이 좀 다양한데 반방송인도 꿈꾸고 있고, 모 기업 상장사 부사장으로도 있으면서 아이엠어서퍼라는 환경 프로젝트의 founder로 있고, 어떤 날은 성우도 하고. 아이엠어서퍼는 아직까지는 무영이에요. 이게 처음에 출발한 게 바닷가에서 이제 서핑을 막 하고, 근데 이제 하고 나오는데 쓰레기가 이제 듬성듬성 여유를 가지고 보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줍다 보니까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자연에 가장 맞닿아 있는 사람들이 취미로 보면은 캠퍼들이거나 서퍼들일 텐데 왜 유독 서울보다 조금 더러운 환경에 이렇게 있지? 더러우면 좀 주스면 될 텐데 해서 그거를 처음에는 막 쓰레기 버리는 걸 보면 이렇게 야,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이렇게 얘기하고 다녔었는데 안 통하더라고요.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해서 아이엠어서퍼 스티커하고 아이엠어서퍼 이제 재떨이를 만들어서 전국의 서핑 스쿨에 이제 배포를 했었어요. 그게 이제 퍼지면서 이제 사람들이 막 이제 자랑을 하고 인증을 하기 시작한 거죠. 쓰레기를 버리지 마, 버리지 마라고 얘기한 효과보다도 더 많은 효과가 나오더라고요. 환경 문제를 얘기하면 너무 지루해요. 어, 녹색 사랑 운동 한번 합시다. 어, 알겠는데 너나 잘해. 새마을 운동 한번 하듯이 막 그렇게가 아니라 그냥 재밌게 푸는 거죠. 환경 문제도. 아, 이거를 캠페인으로 한번 전개를 해봐야 되겠다 해서 이제 출발한 게 지금의 아이엠어서퍼까지 오게 된 거예요.
서퍼들은 자연이 선사한 이 파도라는 놀이에서 가장 가까이 이 노는 사람인데 나는 어, 남들보다 깨끗하고 착하고 요런 뭔가 이 프레임이 항상 씌워져 있어요. 나는 서퍼다라는 뜻은 나는 환경운동가입니다라는 걸 압축된 그 함축된 의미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접했던 사연을 하나 듣고 아, 이거 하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든 게, 자기가 이제 서핑을 하고 나와서 친구들이랑 담배를 이제 차 앞에서 담배를 하나 피우고 있었대요. 피고 이제 꽁초를 침대 꽁초를 딱 버렸는데 하필 그 버린 그 장소에 그 아이엠어서퍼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차량이 자기 차랑 친구들 차랑 그 앞에 이렇게 있었던 거죠. 보고 나서 자기가 한참 생각을 했대요. 내가 저거를 붙일 자격이 있나? 나 혼자 이렇게 혼자 의시되고 남들한테 보여주는 뭔가 이런 거에 심취해서 있는 사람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면서 조금 많은 생각을 갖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안 그랬으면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을 텐데 이런 일들이 작지만 계속해서 분명히 누군가로 하여금 공감대를 형성하는 날이 올 테니까 혼자만의 생각으로 만든 이 캠페인이 전국에 이렇게 퍼져서 이런 사연들이나 메시지를 받고 있구나. 와, 이거 진짜 잘해야 되겠다. 좀만 잘하면 더 큰 울림을 줄 수도 있겠구나. 굉장히 유명한 프랜차이즈 커피숍입니다. 플라스틱 컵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한 군데 모아놓으면 양이 좀 엄청나요. 요거를 조금 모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처리가 되나 저들한테 갖다 주면 해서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갖다 줘봤는데 그들이 얘기하는 룰이 있어요. 사용을 해서 지불한 거에 대해서 나간 거는 자기네들이 임의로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룰이 있대요.
그냥 버리라고.
네. 이게 몇 군데 실험을 해봤는데 그 중에 한 군데는 일단 받아요. 받는데 눈앞에서 그냥 일반 거기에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착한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이게 결국에는 행정에서 해결을 해주지 않으면 이들은 항상 핑계거리를 만들어낼 거예요. 저희는 이걸 갖고 오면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룰이에요. 그 룰. 그 룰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룰을 만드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노력을 하고 개선을 해야 돼야겠다는 의지가 없으면은 개인의 환경운동은 고요 속의 외침 같은 행동밖에 안 되겠더라고요. 저는 시선을 좀 바꿨어요. 저는 착하니까, 내 주변인들도 착하고 대부분 착하니까 나는 그러면 기업, 나보다 목소리 큰 기업과 브랜드들을 노려야 되겠다. 근데 아이엠어서퍼라는 이제 캠페인 프로젝트가 있는데 너희들이랑 협업을 하게 되면 너네는 기업이 굉장히 착해지고 이뻐질 거야. 지금보다 더 많은 응원을 받을 거야. 자, 협업을 할래? 어, 좋은데? 대신 조건이 있어. 너희는 반드시 환경운동에 입각한 운동을 반드시 해야 해.
이게 조건이에요. 먼저 이제 손을 내밀어 준 게 뉴에라였어요. 뭐 백여 년이 넘는 엄청난 유명한 브랜드인데 전 세계적으로 과연 모자 회사가 아이엠어서퍼랑 콜라보를 했을 때 어떤 환경운동을 펼칠 수 있을까? 전 세계 그 뉴에라 쇼핑백, 소비자들한테 나가는 쇼핑백이 그때 당시에 전부 다 비닐이 섞여 있었어요. 전체를 재활용으로 바꿔놨죠. 뉴에라는. 이들도 의지가 있었던 거예요. 이 뉴에라 코리아에서. 기업이 목소리를 보태주면 행정에서는 바꿀 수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가 개인으로 단체를 모집을 해가지고 막 목소리를 내면 어필은 할 수 있으나 당장에 위에서 이거를 야, 저 목소리가 저런데 이거 바꿔야 돼 라고까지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 그러면 늦어요. 이전에 한 번도 그런 쪽에 관심도 없었던 회사가 이걸 한다는 건 쌍수 벌리고 환영할 일이에요. 예, 여지껏 우리는 환경운동을 이렇게 해왔으니까 어, 아이엠어서퍼랑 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관심 없었던 기업이나 브랜드들이 어, 우리도 이거에 동참해야 되겠다, 목소리를 내야 되겠다 대놓고 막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뭐 혹시 아이엠어서퍼랑 협업을 하려면 뭐 로열티나 예산이 얼마나 되냐. 엄청 비싸요. 디즈니보다 비싸요. 근데 당신네들이 환경운동을 하면 그 예산은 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저의 목소리에 힘을 좀 보태줄 수 있는 분들이 나타나서 더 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근래에는 소리바다에 이제 부사장이 되면서, 근데 그것도 막 물어요. 도대체 소리바다가
왜?
왜?
저도 그거 질문을.
네. 드라마 같은 스토리예요. 진짜. True true true. 지금으로부터 한 팔 개월 우연찮게 어떤 자동차 회사 대표님을 알게 된 거예요. 전성곤님이 혹시 그 곤대장님이냐고 해서 아, 예, 맞아요. 근데 아, 맞구나. 장소가 갔는데 소리바다인 거예요. 이 소리바다의 회장님이 우리는 너무 올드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어, 방향은 소리바다, 바다니까 저 자연에 도전하는 서퍼들처럼 서핑 브랜드를 하겠다, 뭘 하겠다 이게 아니라 문화가 앞으로 산업을 리드할 것이다라고 그냥 어, 갑자기 그냥 그 생각이 드셨대요. 곤대장 같이 약간 불도저처럼 막 그냥 이유와 명분만으로도 기업의 이득과는 별개로 막 뛰어들 수 있는 사람이 좀 필요한데, 근데 앞으로 아이머서퍼가 가야 할 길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좀 더 빠르지 않겠느냐. 그러면 조금 더 확실하고 큰 목소리를 낼 수도 있겠구나 해서 결정을 하게 된 거죠.
전국 서핑 핫스팟 중에 하나가 양양이에요. 엄청난 인구인데 주말 되면 전 파도만 있으면 전국 서퍼들이 와요. 계속 사람이 많이 오는 동네가 됐는데 쓰레기도 그만큼 이제 많아지겠죠. 그래서 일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서퍼들끼리 비치클린을 해요. 놀러 온 관광객들이 이러고 있다가 쓰레기를 막 눈앞에서 막 치우기 시작하니까 원래는 계속 버렸어요. 그냥 아메리카노 마시고 있다가 버리고 뭐 캔 버리고 막, 막 이러고 있었던 사람들도 이게 어씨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막 이렇게 우리가 버리지 마세요 버리지 마세요 하는 것보다 솔선수범으로 쭉 보여주면 어떠한 한 장면에서 띵 하고 오겠거나 그런 걸 느끼는 사람들이 다양하겠구나. 한 번은 쓰레기를 줍는데 요만한 그 너무 이쁜 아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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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쓰레기를 그 이 힘도 없는 요 손으로 이렇게 오더니 이렇게 주는 거예요, 저한테. 어이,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니까 엄마가 이렇게 오더니 인사를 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다고. 최근에 아, 느끼고 있구나. 위기를. 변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지금 현명한 기업과 브랜드 관계자분들은 알 거예요. 이게 지속 가능해지려면 진짜여야 되겠구나. 근데 실제로 진짜로 그렇게 가고 있어요. 이공삼공은 그때도 우리가 다 뜨겁게 이렇게 같은 일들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